잘 계시죠? 아, 네. 청정지역이라고 자부했던 우리 군에도 요즘 또 코로나 확진자가 좀 나와서 근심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 군수님이야 또 관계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발빠르게 움직여 주시는 덕에 지금 규제 속에서 그래도 잘 저희가 규칙을 잘 지킴으로써 이렇게 안정되어 가는 거겠죠. 규칙을 절제를 하면서 규칙을 또 잘 지키고 나 자신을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은 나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시작해 볼게요. 네, 어떤 노래를 배우면 좋을까 또 알아봤더니 우리 막걸리 한 잔을 한 번 더 하고 갔으면 좋겠다. 아, 그래서 막걸리 한 잔 오늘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 막걸리 한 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도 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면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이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네, 노래 정말 좋아요. 정말 햇빛이 쨍쨍해도 막걸리 한 잔 먹고 싶은 노래입니다. 들어보면 진짜 그렇지요? 네, 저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언제나 그렇듯이 노래는 실력이 아니에요. 네, 피나는 노력과 자신감. 자, 오늘도 자신감 일발장전하시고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무반주로 일단 가보고 그 다음에 또 반주에 맞춰서 또 가보고, 네, 언제나 이렇게 갑니다. 오늘도 똑같이. 자, 하나, 둘, 셋, 넷. 온 동네. 예, 온 동네가 아니고 온 동네. 마을이 큰 동네가 아니에요. 그죠? 예, 온 동네가 아니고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다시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그러지요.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그렇죠. 알턴니가 빠졌으니까 얼마나 시원해요. 노래는 가사하고 네, 감정이 똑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알턴니가 여기는 정말 알턴니가 빠진 것처럼 시원하게 강하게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어깨춤을 추니까 정말 자, 춤추는 것처럼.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처음부터 여기까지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잘하셨어요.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그렇죠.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예. 아버지가 여기 계세요? 안 계세요? 안 계시죠? 이 노래상으로 봤을 때 그리운 아버지하고 지금 뭔가가 소통을 하면서 노래를 하는 마치 그런 뜻을 가진 그런 내용을 가진 노래예요. 그래서 마치 앞에 아버지가 계신 듯 아버지 부르는 거죠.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자랑하는 거예요. 네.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그렇지요. 아버지한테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 아들만 못하다 손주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그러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얼마나 예쁘겠어요. 네. 받아보고 싶은 그런 술잔일 거라 생각이 돼요. 그래서 고사리 손으로 애틋하게 네. 마음을 담아서 감정을 담아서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여기는 점점 크게. 네. 아버지 생각나네. 여기는 아버지가 생각나는 거예요. 진짜로 생각을 끌어올리시는 거죠. 예. 자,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그렇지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코꾸짖지 마죠. 황소처럼 일만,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네, 저희 엄마도 그렇고 우리네 어머니 모습이 그래요. 제 나이 또래 어머니 모습이 정말 황소처럼 일만 하셨어요. 근데 살림살이는 나아지지 않았죠. 네, 그런 거예요. 자, 감정을 담아서 둘, 셋. 호흡을 크게 하시고 가는 겁니다. 둘, 셋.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원망이 극에 달하는 거예요. 한 번 더 가볼게요. 심호흡하고 하나, 둘, 셋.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그렇지요. 조근조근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한 번 더 조근조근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그렇죠. 이거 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가슴에 대못을 박던, 정말 대못을 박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둘, 셋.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네, 대못을 쿵 박는 거예요. 못난 아들이 대못을 박던 쿵, 못난 아들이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으로 다 해결이 된 거죠. 해소가 된 거예요. 서운함, 그때 있었던 지금의 그리움, 아버지에 대했던 서러움, 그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이 막걸리 한 잔에 다 사르륵 다 녹아 풀어진 겁니다. 자, 오늘은 네, 우리 그래도 영동군의 영동댁으로 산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네, 나날이 살면서 느낍니다. 요즘 비가 너무 자주 오죠. 그래서 그냥 들깨 모종을 해놔도 그냥 녹아서 없어지고 상추 모종도 마찬가지고 신경질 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영동군의 산이 우리 또 군수님이야 관계자분들이 열심히 발로 뛰고 온통 머릿속에 국민밖에 없나 봐요. 그래서 이 지금 어려운, 지금 어렵지 않습니까? 영동군이 이 어려운 시국을 또 이렇게 헤쳐나가고 해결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5인 이상 집합금지가 이제 공중도덕 같아요. 네. 어디 가도 정말 눈치 보면서 지켜야 되는, 나만 아니면 안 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되어 있죠. 네, 그래도 그 규제 속에서 절제하면서 또 규칙을 잘 지키시면서 나 하나 잘 건사하는 멋진 여러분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마무리 곡으로 또 오늘 배웠던 막걸리 한 잔 요거 반주에 맞춰서 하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자, 갑니다. 막걸리 한 잔. 자, 실력은 뭐다? 자신감. 자신감 일발장전하시고 네, 리듬을 타세요. 리듬을. 자, 갈게요. 자, 둘, 셋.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나 호흡하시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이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자, 부모님이 계시면 계시는 대로, 또 돌아가셨으면 돌아가신 대로, 자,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자, 2절도 가볼게요. 둘, 셋, 넷. 아짱아짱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엄마를 생각하면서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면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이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